네, 이 시간에는 우리 성경 말씀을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6장 19절로 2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6장 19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람은 사사 기드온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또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들을 도와주시기 위하여서 그때그때마다 사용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름하게 되어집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를 이어가는 이스라엘을 전체로 다스리는 탁월한 지도자가 사라지고 난 뒤에 사실 이스라엘은 이와 같이 사사들에 의하여서 운영이 되어지는 기간을 갖게 되어집니다. 이 사사들은 전쟁 시에는 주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전쟁터에 나아가서 전쟁을 진두지휘하는 사람이었고, 또 평상시에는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재판관의 역할을 해주었던 사람들이 바로 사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사라고 하는 명칭도 재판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기도 합니다. 왕이 없던 이 사사 시대에는 바로 왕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사사들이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사기에 등장하는 여러 사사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대개가 뛰어난 인물의 사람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탁월하게 용감하였거나 아니면 지혜가 남달랐거나 아니면 남들보다 힘이 더 세다든지 라고 하는 그런 아주 특색이 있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사 기드온은 사실 그런 사람들하고는 매우 거리가 먼 사람이었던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은 평범하다 못해 아주 소심하였던 한 청년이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이 기드온이 활동하던 시대에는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히던 시대였습니다. 이 미디안으로 인하여서 정말 이스라엘이 몸살을 앓고 있는 그런 때였던 것이지요. 특별히 추수 때가 되어지면 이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하고 애쓰며 키웠던 농작물들을 다 빼앗아가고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일들이 매년 매년마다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미디안이 공격을 해오면 그들과 맞서서 싸우기보다는 오히려 산으로 도망가고 들로 피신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죽하면은 산에다가 토굴이라 하여서 굴을 따로 파서 그곳에서 숨어 있고 그리고 몸을 보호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높은 산에서 미디안 군대가 마을에 쳐들어와서 자신이 살고 있는 집과 마을을 쑥대밭을 만드는 것을 지켜보아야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요 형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기드온도 그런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게 되어지니 이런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여호와의 사자라는 말도 등장을 하고 하나님의 사자라는 말도 등장을 하게 되어지고 여호와라는 말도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단어들이 다른 다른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지칭하는 단어이고 그 표현만이 다를 뿐인 것이죠. 근데 이제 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다가와서 너는 큰 용사라, 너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여 내시리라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근데 기드온은 아무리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아도 이 나라를, 이 민족을, 자기의 지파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시킬 만큼 탁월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는 거듭 사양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대화가 오고 가는 가운데에서 오늘 이 기드온이 그분을 대접하는 모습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지죠. 19절에 보니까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어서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이에 담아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는 그에게로 가져갔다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미디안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불편하고 궁핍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가운데에서 오늘 이와 같이 염소 새끼와 그리고 가루 한 에바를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기드온이 큰 마음을 먹고 이를 대접을 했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순간까지만 해도 자기 앞에 있는 분이 여호와의 사자, 즉 하나님이신 것을 기드온은 미처 알지를 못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자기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이분을 위하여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상의 최고의 음식을 가지고 정성껏 준비하기 위하여 그분 앞에 나와왔는데, 그분이 그 음식을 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하면은 고기와 무교병을 가지고 이 바위에 놓고 그것 위에 국물을 부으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불을 붙여서 이러한 것들을 요리를 하여서 정성껏 대접을 해야 되는데, 오늘 이분은 오히려 고기와 그리고 무교병, 다시 말해서 누룩이 없는 빵을 바위 위에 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국물을 쏟아 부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국물에 젖어 있는 고기라든지 떡에 불이 붙겠느냐 말입니다. 불이 절대 붙지 않을 것입니다. 더더구나 기드온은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아니, 이 없는 상황에서, 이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정성껏 최고의 것을 준비하여 왔는데 그거를 기쁨으로 받지 아니하고 저 바위 위에 두라니 이게 웬 무례함인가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기드온은 그분이 말을 하니 그분의 말대로 그렇게 바위 위에 고기와 빵을 얹어 놓았고 그 위에 국물을 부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분이 자신의 지팡이를 그 바위를 가리키게 되어지자 그 바위에서 불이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바위에서 불이 붙기 시작을 하더니 고기와 떡이 다 불살라 태워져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자기의 눈앞에 있던 그분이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너무 당황스럽고 너무 신기한 것을 바라본 이 기드온이었지만 순간적으로 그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하, 자기 앞에 나와서 자기를 찾아와서 너는 큰 용사라, 네가 너의 민족을 구원하리라 라고 말을 하였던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면 우리 같으면 이 얼마나 흥분되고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에게 제일 먼저 찾아온 생각은 무엇이었냐면, 아이고 내가 죽었구나, 아이고 내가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예로부터 하나님을 대면하여 본 자는 누구든지 죽으리라 라고 하는 구약시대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자기 앞에 있었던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게 되어졌을 때에 그가 감격하고 감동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떠올랐던 생각은 하나님을 직접 보았으니 내가 죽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오늘 22절에 보니까 기드온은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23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와 같은 내용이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은 누구든지 죽으리라라는 말씀이 있었고, 그래서 기드온은 아이고 슬프도소이다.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으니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은 그러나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여호와의 사자를 직접 보았으나 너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서 거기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을 여호와 샬롬, 여호와의 평강이라고 이름을 붙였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흔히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말의 기원이 바로 여기에서 출발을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기드온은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보았으니 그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원칙적으로 강하게 지켜져 왔냐면 모세도 역시 그리했습니다. 모세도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볼 수 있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등을 돌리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본 자는 살지 못하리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너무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모세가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구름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을 가졌고요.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그를 지나가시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위 틈에 숨기시켰어요. 바위 틈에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 모세의 등 뒤로 그를 지나가셨습니다. 바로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셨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이셨단 말입니다. 그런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찌된 영문인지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직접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를 향하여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이 기드온은 바로 오늘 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단을 쌓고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나님 앞에 제단의 이름을 붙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하여서는 그렇게 엄격하게 나는 내 앞에 어느 누구도 나를 직접하여 대면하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까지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이 기드온만큼은 하나님이 그를 직접 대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살려주셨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 보면은 오늘 이 기드온뿐만이 아니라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보았으나 그가 죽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체험했던 자들이 더러더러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곳곳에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다면은 오늘 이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그리고 오늘 이 주인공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했던 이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여호와 샬롬의 참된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인사하면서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찬양도 있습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하나님께서 내게 평화를 주시니 여호와 샬롬이라고 하는 이 찬양을 우리가 부르게 되어지죠. 오늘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 그 어떤 것보다도 평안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는 살아가면서 느끼게 되어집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세월이 흘러갈수록 사람들의 사람살이에서 정말 필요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젊었을 때에는 돈도 필요하고 친구도 필요하고 인맥도 필요하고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들의 삶이 다 그게 그거가 되어집니다. 잘생기거나 못생기거나 나이가 들어가면 다 그저 그렇게 되어지고요. 많이 배운 자나 적게 배운 자나 나이가 들면 다 그렇게 그렇게 되어져 가고요. 돈이 많은 자나 적은 자나 또 다 그렇게 그렇게 되어져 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르신, 세상에서 가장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이 돈이 필요합니다. 명예도 필요합니다. 권세도 필요합니다. 라가 아니라 가장 필요한 것은 오늘 하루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죽는 날까지 큰 일이 없이 무탈하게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쩌면 지극히 소박한 것일 수도 있지만은 돌이켜보면은 모든 것을 다 쫓아서 살아보았던 분들의 참된 고백입니다. 돈도 필요한 적이 있었고 친구들 없이는 살아가지 못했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명예도 필요한 적도 있었고 권력을 쫓아 살아갔던 시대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지나가서 지금 인생을 돌아보니 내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은 평안이더라는 것입니다. 그저 일상생활 가운데에 큰 일들이 생기지 아니하고 내 인생에 심각한 변수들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 내 마음도 평안하고 내 개인도 평안하고 내 가정도 평안하고 우리 사회도 평안하고 우리나라도 평안한 것, 그것이 제일입디다라고 하는 말들을 하는 것을 많이 들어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그 평안이 세상의 그 어떤 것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셔야만 누릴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여호와의 평강, 하나님의 평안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기드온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평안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드온과 여호와의 사자가 여러 대화를 하였지만은 그러나 기드온은 그가 하나님이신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지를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준비한 고기와 떡에 젖어있는 그 고기와 떡에 불이 붙는 순간에 그는 눈이 띄어져서 아, 내 앞에 있던 분이 여호와의 사자였구나. 아, 내 앞에 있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는 죽을 수밖에 없네. 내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을 수밖에 없네라고 슬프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은 아니라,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 진정한 여호와 샬롬이 일어나는 가장 뛰어나고 놀라운 것은 저와 여러분 속에 이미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내가 어떤 형편에 놓여 있든지, 내가 어떤 장소에 있든지 그곳에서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확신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여호와 샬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슬프도소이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도다 라고 하는 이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비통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힘겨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이 낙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은, 그 하나님을 깨닫기만 하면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은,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기만 하면은, 아니라, 두려워하라, 낙심하지 말라, 안심하지 말라, 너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달으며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절대 하나님이 홀로 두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면서 당신을 이름하여서 그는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날 동안, 저 천국 가는 날 동안 잠시 잠깐이라도 우리 홀로 있는 적은 없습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죄악의 현장에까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 죄악의 현장에서 우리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것뿐이죠.
내가 신앙생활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시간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믿음의 시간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을 잠시 생각하지 못하는 그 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여호와 샬롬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순간부터 시작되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호와 샬롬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대화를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호와인지를 알지 못하였던 기드온처럼 우리가 오늘날까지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하고 하나님 그렇게 나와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지 못하며 살아왔던 우리들, 이제는 눈이 밝아져서, 이제는 눈이 뜨여져서 내 옆에, 내 앞에, 내 뒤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 여호와 샬롬으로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모든 형편 가운데 여호와 샬롬의 은혜가 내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순간부터 여호와 샬롬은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순간부터 여호와 샬롬의 은혜는 시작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이 곤고하고 만만치 않네요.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참 수고하고 참 잠시도 쉬지 못하고 힘겨운 삶을 살아갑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런지, 언제까지 버틸런지 내가 알지 못하고 한 고비 넘기면 또 다른 고비가 찾아오는 내 삶이 늘 우리를 긴장하게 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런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평화이신 여호와 샬롬의 은혜를 누리고 싶습니다. 천만대군이 내게 몰려온들 사람이 내게 어찌할 소냐. 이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들과 사람으로 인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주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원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내가 알거나 알지 못하거나 그 장소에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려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 내용을 가지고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